이걸 보니까 이제야 좀 볼만한데? 저 온천은 진짜 에바였어. 이 정도는 해야 사만 오천 원 값이지. 그래, 저런 돌멩이도 좀 있고. 이거 뭐라고 쓴 거지? 뮤지엄. 중앙목욕탕인가봐요. 뭐가 많은데 역시나 유물이라 그런지 다 이렇게 금이 가 있고 부셔져 있어요. 이렇게 남아있는 것만 해도 대단한 거겠죠? 항아리. 그냥 별로. <gasps> 우와, 엄청 큰데? 이거 뭐야? 무덤이겠죠? 여기 다 무덤 관련된 게 있으니까. 여기 히에라폴리스가 로마한테 점령당하고 나서 목욕탕으로 유명했대요. 그래서 여기 파묵칼레에 있는 석회 온천 있잖아요. 거기서 나오는 물이 이제 치유력이 높다고 소문이 많이 나 있었고, 그 물들을 많이 길어가서 뭐 염료나 염색을 하는데 사용을 했다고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여기를 아마 목욕탕으로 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근처에 뭐 수영장이나 온천들이 많이 활성화됐었다고 합니다. 우와. 와, 근데 이 동네는 이런 게 많다 진짜. 그냥 마치 서로 지기 싫어서 이런 좀 대단한 것들, 대단한 조각상, 거대한 것들을 많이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이런 것도 하나의 국력 과시겠죠? 대관령 같아. 빠람 빠바라바라바람 빠바라. 여기 그냥 허허 벌판이에요. 벌판이 허허 웃고 있음. 지금 웃을 타이밍이에요. 좀 그랬나?
맨 꼭대기로 왔습니다. 와, 원형.
Wow. Mamma mia. Buongiorno.
우와, 한국인 있어요.
이렇게 찍으면 저 요게 좀 별로. 이제 못 내려가 여기는. 아, 요렇게 찍어. 여기서 찍자. 신전 좀 나오게. 그래? 음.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laughs> 어.
<laughs> 한국 목소리 들려가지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laughs>
아, 찍어줘. 아.
여기 또 한국인 분들 만나가지고 같이 또 사진 찍고 연락처 교환도 하고 그랬습니다. 저 참 신기하네요. 여기 안녕 한 번만 해주시겠어요? 인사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어, 좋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 가보겠습니다. 네. 참 세상 좁죠? 어디서 한국억양 들리길래 어디서 한국억양 들리길래 좀 봤더니 한국인 분들이시네. 그래서 같이 연락처 교환하고 Insta 친구하고 사진 찍고 갔습니다.
అవును, ఉంటుంది. ప్లస్ ఇది డబల్ ఉంది. ఏం పర్వాలేదు.
여기 되게 높다는데 물 좀 사올걸. 이렇게 넓은 곳이 다 목욕탕은 아니었겠죠? 뭐 목욕탕이랑 아까 저기 상점 있는 것처럼 뭐 상점도 있었을 거고. 일단 맵을 또 다시 봐야겠다. 별게 다 있네 진짜. 거북이 안녕. 물리면 큰일 나겠죠 근데? 안녕. 신기하다. 거북이 안녕. 또 만났습니다 여기 한국인 분들. 여기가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한 명인 빌립의 묘라고 합니다. Hi guys. Hello.
Hello.
여기 돌탑도 쌓아놨네.
나도 사야지. 아무래도 이슬람 국가다 보니까 교회 터에 대해서는 따로 관리를 하면서 관광 상품으로 보여주진 않는 것 같아요. 그냥 약간 올 사람만 와라 이런 느낌이죠. 와, 여긴 높은 데만 오면 엄청 멋있어. 우와, 이 나라는 높은 데 아무 데나 가면 다 멋있어요. 저기 파묵칼레 보인다. 아까 그리고 원형 경기장에서 만나신 한국 분들하고 같이 점심 먹었어요. 점심 사주셔서 맛있게 먹었고, 이제 그분들은 이스탄불로 간대요. 근데 저는 이즈미르로 갈 거라서 여행 경로는 겹치질 않아서 아쉽지만 이제 네 시 반까지 얘기하다가 나중에 한국 가면 또 보자 해서 보내드리고 저는 지금 캠핑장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행의 묘미가 이렇게 뜬금없이 찾아오는 인연이라든지 그냥 그런 행복, 그런 데서 느끼는 좀 편안함? 제가 이렇게 왔는데 야, 어머님이 저한테 이거 사라고 보여주셔서 이거 얼마나 물어보니까 이십 이랬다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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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십 이렇게 <laughs> 하시는 거.
Gel gel. Baba bak horoz var bak horoz. Twenty de no no twenty. Fifty fifty. Fifty. Bak.
이십였다가 갑자기 오십 생각하더니 오십가 됐어요.
Balon. Balon. O.
아, 뭐 오십도 싸긴 한데
Fifty no, no fifty. Ya yanlış oldu.
얌숑이 뭐야?
Yanlış oldu evet.
뭐 말 실수했다 이런 건가?
Ya.
<laughs> 진짜 웃기네.
Aa, bak. Bunlar.
이건 뭐예요? 와.
Ya.
With water?
Denizli horoz.
How much is it?
Ee, e, fifty değeri.
twenty, uh, fifty?
İki tane fifty. İki fifty. Dur, yüz lira. Dur, dur sana söyleyeyim.
진짜 웃겨.
Ee, klavye.
나 twenty 아니면 안 살 건데요?
Ben ha ben bak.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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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너무 비싸.
Bak bu, bu fifty.
아이. 아이, 어디다 써요, 이거를 내가.
Bu fifty.
그러니까 예쁘긴 한데 어디다 써, 이거를.
Bu yüz lira.
가방에 넣으면 다 깨져요, 그리고.
Neydi markasının şeyine? Bu da e, fifty.
twenty or I go.
Ya, no twenty, no no.
Okay.
Yanlış oldu.
Bye bye.
Ya al bunu. Bir tane vereyim gel.
<laughs>
Paran nasip olsun. Gel gel. Gel. Gel gel bir tane paran nasip olsun. Ya.
저는 세계 여행 중이라 짐이 너무 많아요.
Bak normalde böyle bak. Dünyayı dolaşıyorum bu yüzden çok fazla bagajım var.
음.
Ha olsun bu, bu sığmayacak mı?
<laughs>
Sığar o. Bir sürü bak çantanın içine koy.
Bye bye. Merhaba.
E hadi bay bay.
둘, 둘, 줄래, 줄래?
Güle güle güle.
줄래, 줄래.
Ha güle güle.